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하루도 편안하고 좋은 하루 보내셨죠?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 한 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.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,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. 아멘. 어떤 그 잭이라는 사람이 있었대요. 근데 그 사람이 하루는 이쪽 막 길을 걷다가 벼랑 쪽으로 너무 이쪽 붙어서 이제 길을 걷다가 밑으로 떨어지, 떨어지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 벼랑에 서 있던 그 나뭇가지를 이제 붙잡게 되어서 이제 밑으로 바로 떨어지지는 않고 그걸 지금 붙잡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밑을 이렇게 한번 내려다 보니까 세상에 그 계곡의 깊이가 무려 한 천 미터, 천 피트는 되는 것 같다는 거예요. 너무 이제 갑자기 겁나죠. 사람이 그래요, 여러분. 안 볼 때는 모르지만 이렇게 보고 나, 밑을 이렇게 보고 나면 <gasps> 막 까마득하게 정말 저 계곡이 멀리 밑으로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보면서 너무 무섭죠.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? 막 도와달라고 이제 소리를 질렀겠죠. 근데 뭐 거기가 이제 계곡이고 벼랑이고 이러다 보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겁니다. 그래도 어쨌든 계속 소리치고 소리치고 이제 그랬습니다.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. 막 이제 소리를 치고 있는데 거기 누구 없어요? 막 이렇게 이제 소리칩니다. 그런데 갑자기 이제 한참을 이제 그러다가 아무도 사람이 정말 개미, 개미 새끼 한 마리 지나가질 않으니까 이제 포기해야 되지 어떡하겠어요. 이제 힘도 다 빠지고 이제 손이 막 축 처지려고 하는 그 순간에, 포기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어딘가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러면서 뭐냐면, 무슨 소리가 들렸냐면, 잭, 내 소리 들려? 그러는 거예요. <gasps> 얼마나 이게 반가운 소리예요. 그러니까 이 잭이, 아, 들려요, 들려요, 들려요. 어, 어디 계세요? 어디 있어요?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나는 너 볼 수 있어. 이제 그러는 거예요. 그 사람이, 상대 사람. 나 너 보여. 그러니까 이제 잭이, 어, 어디요? 누구예요? 당신 누구예요? 막 그래요. 어, 나는, 나는 너의 주님이야. 나는 너의 주야. 그리고 네 주변 어디에나 있어. 이제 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잭이, 뭐요? 주님이라고요? 주라고요? 그럼 당신이 하나님이에요? 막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상대방, 상대편이, 그래, 내가 하나님이야. 내가 주야. 그래, 나다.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잭이 어쨌든 뭐 지금 뭐 주님이고 <laughs> 뭐 누구고 급하잖아요. 그래. 도와주세요. 저, 제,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이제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이 잭이 급하니까 뭐라 그러냐면, 여기서 나 한 번만 도와주시면 나 지금까지 나 주님 모르고 살았는데 나 이제 앞으로는 내 주의 일을 하면서 온 평생을 내 생을 다 바치겠다고 이제 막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주님이 뭐라 그러시냐면, 아, 너무 그렇게 말 쉽게 약속하는 거 아니야. 그렇게 하지 마. 그 대신 내가 너 먼저 구해줄게. 어, 너 약속, 그런 약속 쉽게는 하지 마. 내가 너 지금 급하니까 먼저 구해는 줄게. 그래요.
그러면서 이제 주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네가 어, 들어야 할 일을 내가 먼저 말해주마 그래요. 그러니까 잘 들어 그러는 거예요. 아, 알겠다고. 무엇이든지 내가 할게요. 무엇이든지 할게요. 말씀만 하세요. 이러니까 주님이 딱 뭐라 그러냐면 그래, 알았다. 그러면 그 손을 가지에서 이제 그 나무까지 붙잡고 있었잖아요. 가지에서 그만 떼어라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잭이 너무 놀라서 떼라고요? 이걸 떼라고요? 그랬더니 주님이 그래, 나 믿고 그 손을 놓아라 그래요. 그랬더니 그랬, 그러는 사이에 이제 잭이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? 지금 밑을 내려다 보니까 그냥 계곡이 천 피트나 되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? 오랜 그 주님 말 안 믿고 오랜 침묵이 흐른 다음에 다시 잭이 뭐라고 소리를 지르냐면요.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. 거기 누구 없어요? 하나님 말고 누구 없어요? 이렇게 이제 소리를 질렀다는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 알고 봤더니 그 밑에 벼랑 밑에요. 그 계곡 밑에 요 정도 되는 그 그러니까 발 정말 주님 말대로 내려오면은 거기에 발 디딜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이 잭이라는 사람은 그 말을 주님이 하신 말씀을 정말 믿지 않은 거죠. 오늘 본문은 거친 풍랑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죠. 이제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정말 이 예수님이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동안 기다려왔던 정치적인 메시아로 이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. 왜냐하면 정말 어? 뭐 물고기 두 마리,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도 열두, 열두 광주리가 남았으니까 와, 이분은 정말, 왜냐하면 병자 치유하시죠. 귀신 축귀하시죠. 귀신 쫓아, 막 쫓아내는 일, 그런 일 하시고 이러니까 와, 이분 정말 이 우리가 기다려온 그 메시아 맞구나. 그러나 이, 이 사람, 이, 이들이 정말 기다려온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였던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쉴 수가 없어요. 계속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쫓아다니고 너무 예수님이 피곤한 거죠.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먼저 배를 타고 너희들이 호수를 저 건너가 있어라. 그러면 내가 나중에 가마 그래 놓 예수 그래 놓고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놓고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서 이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이 사람 이제 제자들이 배를 타고 막 가는데 갑자기 어때요? 바람이 막 세게 불려오면서 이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질 못하는 거예요. 여기서 말하는 이 바람은 세상에서 불어오는 어떤 그 세상, 세상에서 불어오는 그런 풍랑, 풍조 그런 걸 이제 의미하는 거죠. 그래서 막 자기네들끼리 제자들끼리 배 위에서 막 안간힘을 쓰고 막 배를 어떻게 몰아보려고 하는데 더 이상 안 가는 거예요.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바다 위를 진짜 물 위를 걸어오시는 겁니다. 그런데 영적으로 무, 무지하고 무디어 있고 눈을 뜨지 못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을 알아보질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 보고 뭐라 그래요? 유령이다 그러고 소리 지르잖아요. 이, 이때 당시에 이 바다는 거의 죽음, 혼돈, 그 다음에 더러운 그 사탄의 세력이 임하는 곳으로 이제 이때 당시에 바다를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했습니다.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 있으니까 아무리 예수님이 물 위에서 이렇게 걸어 올라오셔도 이 사람들은 여기가 지금 바다잖아요. 그러니까 아, 뭔가 더러운 사탄의 세력들이 모이는 곳이니까 뭔가 유령이다, 귀신이다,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그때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? 나다, 나야. 아까 그 잭이라는 소년에게도 나야, 주님이야, 너의 주님이야. 아까 그 잭한테도 주님이 그러셨죠. 난 네 주변, 항상 네 주변에 있어. 나야. 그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여기서 나다, 나야, 두려워하지 마, 안심해. 그러니까 이때 그 좀 천방지축 제자 한 명 있죠. 베드로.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? 제안을 하잖아요. 아, 예수님. 그러면 나도 예수님 앞으로 내가 물 위로 걸어가게 해달라고 이제 그래요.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, 걸어와라 그래요. 그래서 제 베드로가 그래도 용감하죠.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 앞으로 걸어가는데 어떡합니까? 어떻게 돼요? 예수님만 바라보고 갔으면 됐는데 이 베드로에게는 지금 바람소리, 물소리 막 이런 두려움이 갑자기 엄습하는 거죠. 갑자기 두려움이 엄습하니까 어때요? 그 두려움이 베드로의 발목을 잡아버리잖아요. 바람소리에, 물소리에. 그러다가 베드로가 물에 빠지죠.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베드로를, 물에 빠진 베드로를 건져주시면서 뭐라 그랬어요? 이 믿음이 적은 자야, 왜 의심하느냐? 그냥 나만 바라보고 오면 되는데 너 왜 의심하니? 그거죠. 아까 그 제가 먼저 말씀해드린 예화도 마찬가지입니다. 주님이라고 했잖아요. 내 말 믿고 그 가지에서 손 놔 했을 때 놨으면요, 그 밑에가 평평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었단 말이죠. 그러나 그 사람은 의심하고 믿지 않고 저 밑에 정말 이천 미터, 이천 피트나 되는 그 계곡만 보이는 거죠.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. 예수님의 제자들의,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연약함을 이 믿음으로 이제 이렇게 뭔가 훈련시켜 주시려고 예수님이 너희들 먼저 배 타고 가 있어 그랬던 거거든요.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이 얼마 안 있으면 십자가에서 이제 예수님 죽으시기 때문에 이 연약한 제사, 제자들, 아직도 영적으로 눈이 뜨지 않은 이 제자들을 예수님은 훈련시키고 싶으셨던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, 그냥 우리도 이렇게 살다 보면 두렵고 겁나는 일이 왜 없어요? 많죠. 아무리 믿음이 막 좋은 것 같은데도 어떤 일이 딱 당했, 어떤 이제 일이 딱 이렇게 맞닥뜨렸을 때 우리 누구나 다 좌절하고 실망하고 낙담되고 왜 그런 일 없겠어요. 그러나 그럴 때마다 주님이 나다, 나야, 두려워하지 말고 나만 보고 와 라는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고, 오늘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지금 낙심하고 힘들고 좌절되고 모든 거 다 포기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다시 성경 피셔서 주님께서 나다, 나야, 두려워하지 마, 그 말씀 한번 다시 보시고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분 편안하고 좋은 밤 되세요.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.